먼저 25평형은 6억 5천부터 33평형이 7억 3천에서 8억, 42평형은 10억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초역세권의 풍부한 인프라, 쾌적한 숲세권 입지로 거주 만족도가 높은 홍제역해링턴플레이스 현재 조건별 가격 좋은 물건 다량 보유 중이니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는 3호선 초역세권 입지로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는 홍제천이 바로 앞에 있고 한강까지도 바로 연결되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고 인근의 인왕산, 안산 등 각종 둘레길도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는 인왕시장이나 파출소, 홍제시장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마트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10분에서 11분 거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홍제역 해링턴 플레이스는 단지 앞으로 인왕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외에도 홍제초등학교, 인왕중학교 모두 가까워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느덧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 5월 마지막 주입니다. 5월도 마무리 잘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